메이커순돌 식목일 기념 테라리움 리메이크 편. 과감하게 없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끼와 식물들은 이미 빼두었죠. 과습으로 토양층의 수분 균형이 무너진 작품입니다. 테라리움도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물이 너무 고여서 토양이 무너졌다고 해야 할까요? 지금은 크게 지장은 없지만 앞으로 썩을 수 있죠. 이 유리병을 소세지 화병이라고 부르더라고요. 테라리움계의 인기가 좋아 품절도 되더군요. 전 요즘엔 사는 것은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재활용을 많이 하려고 합니다. 업사이클 테라리움 아티스트예요. 이번에 마침 정식으로 주문이 들어와서요. 숙제처럼 남겨놨던 리메이크를 하게 되었습니다. 팔이 무척 걸리적거리네요. 아무튼 배수층으로 황토볼 깔고 피트 모스 올렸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레이아웃인 언덕을 만들게요. 흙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중심이 되는 사물을 넣어줄게요. 팔이 걸리적거려서 편집으로 뚝뚝 잘랐습니다. 약간 정물화를 그리는 느낌도 듭니다. 실제로 이 계통에 미술 전공자도 꽤 계시죠? 유목으로 상하층을 나누고 뒤로 흙을 꽤 쌓았습니다. 그리고 편석을 계단처럼 쌓았습니다. 중국 작가들은 돌을 참 좋아하시죠. 그래서 수백 계단을 쌓는 작품도 종종 보게 됩니다. 뭐 어쨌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 좋습니다. 이제 이끼 식재에 들어갑니다. 에이, 손 좀 치워라. 그렇지. 기른 이끼인데 꽤 자랐습니다. 소세지 화병은 입구가 좁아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주문 들어온 것이라 완전히 싹 튼 이끼를 씁니다. 웬만하면 잘 살만한 건강한 상태의 이끼입니다. 자기 몸의 25배까지 수분을 보관하는 이끼. 그래서 습도를 지켜주는 고마운 존재죠. 이 친구들이 습도를 다 책임져 줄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를 계기로 나의 환경에 관심은 갖게 되죠. 마침 식목일인데요.
나무를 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나무와 나무 주변의 모든 존재들까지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 작은 이끼가 제게 준 전환적 교훈입니다. 만드실 때 수분을 줘가면서 가라앉히며 만드세요. 얼굴은 얼마든지 닦아내면 되니까요. 제법 테라리움의 형태를 띄어가네요. 주문에는 더 정성껏 제작하는 편입니다. 대충의 디자인이 느껴지시나요? 오늘 그간 준비한 이끼 대방출입니다. 열심히 잎을 잘라 또 틔워서 쓸 겁니다. 시간은 오래 걸리죠. 하지만 제가 감당할 만큼만 누리겠습니다. 잘라낸 헛뿌리는 또 모아서 피트모스로 만들 거고요. 작은 조각 하나 귀하게 여기는 업사이클 테라리움 아티스트랍니다. 변화가 없어 보이지만 이끼가 심기고 있죠. 잘 뭉쳐서 심으면 더 잘 자랍니다. 한 촉씩 만드는 작품은 관리를 진짜 잘 하셔야 돼요. 마사토 세립으로 길도 깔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저 비단이끼 언덕을 만들어 보죠. 역시 지형에 맞추어 잘 다듬어 심읍시다. 이 고무나무 잎사귀 하나만한 이끼가 보통 식물에 비해 800배의 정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끼 산업화가 진행 중이죠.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이끼입니다만 소유적인 상업화로 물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알보 몬스테라가 그러하듯이 돈이 앞서는 경우는 참 슬프거든요. 이걸 주문하신 분은 그런 제 마음을 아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조심스레 주문도 하셨겠고, 그러니까 저도 응낙을 한 것이죠. 이거 해주고 얼마 받았을까요? 돈을 안 받습니다. 대신 귀중한 인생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러려고 이 분야를 시작한 것이니까요. 소유에 대한 집착은 더욱 갈증을 냅니다. 사실 지금도 불쑥불쑥 돋을 때가 있지만 수련 중입니다. 이끼 언덕이 완성되었습니다. 푸르죠? 이제 이끼의 친구들을 또 심어봅시다.
이끼와 함께 육지에 상륙한 양치식물 종류예요. 역시 모두 키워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 뒤로 있는 트레이가 모두 그런 역할을 합니다. 후마타 고사리를 유목 옆에 심어줄게요. 잘 자랐는지 뿌리가 튼실합니다. 최대한 흙을 털지 않고 심어주겠습니다. 식목일 기념이 되는군요. 또 느낌이 확 달라지죠. 고사리 위로도 이끼를 골라 한 촉씩 식재합니다. 이제 가장 하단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또 다른 친구를 고릅니다. 골랐습니다. 바위취 중에 가장 작은 야쿠시마 바위취입니다. 무늬가 예뻐요. 저 앞에 심었답니다. 셀레지넬라 운시나타는 좀 과할 듯 합니다. 아쉽지만 패스하려고 하다가 양갈래의 작은 촉이 보여 심으려고요. 이 친구는 정말 오묘한 빛으로 자라납니다. 유목을 타고 오르게 심어주었어요. 이끼도 한 종을 더 심을까 합니다. 역시 또 열심히 기르고 있는 이끼죠? 꼬리 이끼입니다. 꼬리 이끼도 그 꼬리에 따라 여러 종이 있죠. 너구리 꼬리 이끼가 예쁜데 관리가 어려워요. 잘 유지가 되길 좋겠다는 마음으로 자제합니다. 유목 주변으로 전경 부분을 꼬리로 장식합니다. 더 풍성해졌죠? 중간중간 유리를 닦아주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유리관리도 테라리움의 풍류라고 할 수 있어요. 전경에 마저 마사토 세립을 깔아줍니다. 조경하는 느낌입니다. 콩짜개까지 꺼내줍니다. 약간 오른쪽이 허전한 기분이어서요. 자, 이제 여기서 더 심으면 과할 듯 합니다. 작은 피규어들로 마무리 장식까지 할게요. 저는 피규어를 좋아하진 않지만 선물용이니까요. 확실히 피규어가 드라마틱한 역할을 합니다. 피규어 침을 붙여서 쓰러지지 않게 꽂아주죠. 굳으면 꽂을게요.
제작자로서 기록을 남깁니다. 고사리와 이끼가 그려진 간단한 그림을 그려요. 업사이클 테라리움 아티스트 순돌. 순하면서도 단단한 돌처럼 살겠다는 의미입니다. 요즘 마침 애완돌도 키우더라고요. 좋은 마음을 꾹꾹 담아서 기록을 남깁니다. 다음 주문은 언제가 되려나? 피규어를 제외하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리메이크하기를 잘했습니다. 순돌 인증. 카드에 생명체 이름들과 관리법도 적어드렸어요. 다음 날 피규어를 마저 꽂아줄게요. 좀 구르다가 비로소 제자리를 찾습니다. 내향형 먼지 유정에게는 앞쪽을 맡기고요. 썸을 타는 친구들은 언덕에서 데이트를 합니다. 이제 정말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식목일 기념 테라리움 리메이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